우리 조상들은 어떤 기념할 일이나 감사할 일, 또 기억해 두고 싶은 그런 일이 있으면 비석을 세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송덕비, 열녀비, 효자비, 효부비 이런 비석들이 있지요. 그 비석에는 기억해 두고 싶었던 일이나 기념할 일, 감사한 일, 그런 내용들을 기억하고 후대에 전해왔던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유대인들은 어떤 감사한 일, 기념할 일, 기억에 둘 일이 있으면 단을 쌓았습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베푸신 능력이나 또 기적적인 역사에 감사할 때, 또 하나님과의 만남이나 체험을 기념할 때, 또 기억하고 잊어버리지 말아야 되는 후손들에게 잊지 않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단을 쌓습니다. 노아의 홍수 심판이 있은 후에 하나님께 기쁨의 감사의 단을 쌓았고, 아브라함은 세겜과 베델과 모리아에서, 브엘세바에서는 이삭이, 세겜과 베델에서는 야곱이, 르비딤과 호렙에서는 모세가 체험과 감사의 마음으로 단을 쌓았습니다. 그들은 단을 쌓아놓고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면서 그 감사의 기쁨을 하나님께 돌려드렸고, 그 단을 계속해서 그곳에 놓아둠으로 해서 그 감사와 기쁨, 그 체험이 자자손손에게 이어지도록 만들었던 것입니다. 결국 그들이 쌓았던 단은 바로 그들의 기념비가 되었던 것입니다. 사실 이런 기념비들은 단순한 기념비라기보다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얻어진 신앙의 믿음의 기념비라 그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함께 읽으신 본문 말씀도 바로 이런 특별한 의미를 가지는 기념비에 관한 말씀입니다. 모세가 출애굽해서 힘들고 어려운 여정을 거쳐서 이제 겨우 가나안 복지를 눈앞에 둔 그런 시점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게 되고 여호수아가 지도권을 이어받게 됩니다. 눈앞에는 이제 들어가서 점령해 싸워야 할 적군이 태산처럼 버티고 있고, 거기에다가 철석같이 믿고 의지하던 지도자 모세마저 죽고, 이제 여호수아는 아직은 부족한 부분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믿음직스럽지 못한 그런 상황에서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요단강까지 넘쳐 흘러서 건너가기가 굉장히 곤란해진 그런 여건 가운데 있게 됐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여호수아의 지휘를 받아 기적같이 요단강을 건너게 됩니다. 여호수아의 명령에 따라 법궤를 벤 제사장들의 발에 물에 들어가게 됐을 때 위로부터 흘러내리는 요단강물이 딱 끊어지고 마른 땅을 건너가게 됐던 것입니다. 다시 한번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체험하게 되지요. 이런 기적 속에서 여호수아는 강바닥에 강 깊은 한가운데 있었던 돌 12를 각 지파의 수대로 가져다가 자기들이 유숙하고 있던 길갈에다가 놓고 길갈에 있던 돌 12를 가져다가 강 한가운데다 갖다 놓았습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기적적인 능력과 인도하심에 감사하며 그 일을 후손들에게 전하고자 이 단, 즉 감사의 기념비를 세웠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그 강 속에 갖다 놓았던 길갈의 돌들이, 그 기념비들이 지금까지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감사의 기념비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볼 때마다 언제나 어디서나 하나님 은혜의 감사를 잊지 않고 자자손손 후손들에게 이어가기를 바랬던 마음과 믿음의 표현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추수감사절을 지키는 중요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어떤 것보다도 잊지 말자고 하는 의미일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구원의 은혜, 내 문제를 해결해 주신 은혜, 건강 주신 은혜, 내가 하나님 앞에 감사할 모든 조건들을 잊지 말고 감사할 마음을 다시 한번 새롭게 하자고 하는 마음이 잊지 말자고 하는 것이 바로 이 감사절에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선배들, 조상들, 우리 앞서가신 모든 믿음의 선배들의 그 믿음을 잊지 말고 이어가자고 하는 그 기념비적인 모습을 우리가 우리 후손들에게 계속해서 물려주자고 하는 그런 뜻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추수감사절에 우리 한양 가족들이 감사의 기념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살아오신 모든 생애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감사의 기념비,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 몸에 할례를 행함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았던 것처럼 우리도 내가 감사의 기념비가 되어 잊지 않고 나의 삶을 통해서 자녀 손들에게, 후손들에게 그 감사의 기념비적인 삶이 이어져가는 그런 우리 성도들, 한양 가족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추수감사절은 그냥 의례적으로 1년에 한 번, 아니 두 번 지키는 감사절 중에 하나가 아니라 나의 삶을 통해서, 기념비적인 삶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드리고 또 나를 통해서 자자손손 하나님께 감사의 마음이 이어져가는, 잊지 않는, 잊어버릴 수 없는 그런 감사절, 추수감사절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감사의 기념비가 수천 년 전에 이스라엘에게 역사 속에 있었던 내용이 아니라 오늘 내가 감사의 기념비가 되고 이 감사의 기념비적인 삶이 자자손손 이어가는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 한양 가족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십니다. 사랑과 은혜가 영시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 한가운데 있었던 돌 12를 가져다가 길갈에 쌓아놓고, 길갈에 있던 돌 12를 가져다가 강 한가운데 가져다 놓고 그것을 하나님의 역사와 능력으로 기적으로 감사의 기념비로 삼았던 사실을 다시 한번 새김질하게 하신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내 삶이 감사의 기념비가 되고 내 삶의 모습이 감사의 기념비적인 삶으로 기억되어 자자손손 감사의 기념비적인 삶을 이어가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 수천 년 전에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사건이 오늘 내 삶에 지속적으로 이어지게 하시고 우리 후손들에게도 이어지는 놀라운 역사, 잊지 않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잊지 않는 하나님의 백성들 기념비적인 삶이 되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